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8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8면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인가, 즉 제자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더 이 상황이 어떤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가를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하기 전에 어떠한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이제 내가 그 예루살렘으로 가서 내 십자가를 지고 나는 죽을 것이다 라고 거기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채찍질을 당하고 고난을 받고 이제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런 충격적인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어떤 말을 하게 됩니까? 예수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주님 죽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는 한평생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살 줄 알았는데 스승과 제자로서 그런 관계를 맺고 한평생 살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시다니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대답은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그 고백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나서 오늘의 본문을 예수님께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로 이런 중요한 사건들 뒤에 바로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어떻게 가야 되는가, 제자의 길에 관해서, 제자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정말 중요한 시점 가운데 정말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중요한 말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좀 감이 오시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순간 들었던 마음은 정말 예수님의 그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마음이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중요한 말을 가장 함축적인 의미를 담아서 바로 제자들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두 가지가 보입니다. 어떤 것이 보입니까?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시는 것, 지어야 된다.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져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의 입술만을 가지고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자기 부인의 수준은 내 삶의 일부를 조금 내려놓고 내 삶의 시간의 일부를 주님께 드리고 내 물질의 일부를 주님께 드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이 자기의 부인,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이것을 어떤 성경에서는 모든 결정 권한을 내려놓는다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모든 결정 권한을 내려놓는 것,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내가 주님께, 주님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됩니까? 아니면은 주님 내가 이러한 것이 있고 이러한 것이 있는데 어떠한 것을 결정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사업을 하는데 이것을 해야 될까요? 저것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나의 자녀가 있습니다. 내 자녀가 이쪽으로 가야 됩니까? 저쪽으로 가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런 결정 권한의 수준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결정 권한을 내려놓는다라는 것은 나의 호흡, 나의 삶, 나의 육체, 나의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모든 것의 결정 권한을 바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 라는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내가 숨쉬고 내가 숨쉬지 않는 것, 즉 나의 목숨의 모든 결정 권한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나의 주님께 있음을, 나의 모든 결정 권한이, 내가 숨쉬고 숨을 내뱉는 그 모든 결정 권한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삶에 대한 모든 결정 권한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무슨 길을 걸어가야 될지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선택할 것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지라고 하십니까? 그제서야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 우리가 앞서 찬양에서도 함께 고백하였듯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그 고통의 십자가를 내가 질 수 있느냐? 주님께서 물어보실 때 우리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주님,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대로 주님 우리를 만들어 주옵소서. 이 찬양의 고백이 바로 바로 우리 자신의 부인, 자기 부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묻습니다. 우리는 제자입니까? 우리는 정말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 앞에서 우리의 나이가 어떠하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우리는 다시금 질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베드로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는데 그 고백 속에서 베드로는 어떠하였습니까? 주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왜 주님께서 죽으셔야 됩니까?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왜 이렇게 고백했겠습니까? 이것은 능력을 일으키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이 너무나도 겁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평생 잘 살 수 있고 예수님만 있으면 평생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시다니요. 베드로는 아마 평생 한번 올까 말까 한 그 기회를 놓친 것에 대한 불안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내가 옆에 있든 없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가 온전한 제자이며 참된 제자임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저는 오늘 격언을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결정 권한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도 내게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나의 호흡, 나의 삶, 나의 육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결정 권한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주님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물음 앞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부인하고 나의 모든 결정 권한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가 잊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신앙의 생활 속에서 그 십자가를 빼먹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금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들 속에서 다시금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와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되새기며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